그래서 여튼 오늘의 3부로 소개할 민트 세트는 바로 이겁니다. 이거는 2000년도 코인스 오브 코리아라는 2000년도 민트 세트인데요. 제가 알기로 2000년도 민트는 세미 프루프밖에 나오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를 교환으로 거의 교환이라고 말은 하지만 일단 거의 100% 받은 급, 그 정도 급으로 갖고 왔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이것은 케이스입니다. 그냥 이렇게 동전이 없어요. 네, 이렇게 만 개짜리 케이스를 받아왔고요. 네, 누가 주셨는지는 대충 아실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2부 영상에서 언급해드렸던 분입니다. 여튼 이렇게 있고, 이거하고 동전을 두 개를 더 받아왔습니다. 이거는 2000년도 세미프루프 500주이고, 이거는 2000년도 세미프루프 10주인데 약간 좀 상태가 많이 안 좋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2021년도에는 저는 이렇게 2000년도 세미프루프 500주하고 2000년도 세미프루프 10주, 그리고 2000년도 민트 세트 이 케이스를 주워왔습니다. 앞에 48분은, 아니 56분인가? 네, 51분은 이걸 위한 빌드업이었습니다. 여튼 이렇게 마지막으로 영상을 끝내겠습니다. 이거에 대한 설명은 나중에 영상을 따로 하나 올려갖고 더 알아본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튼 사실 이걸로 끝낼라 했는데요. 생각해보니까 민트 세트는 아니지만 케이스가 조금 더 있네요. 네, 이런 것도 케이스가 있습니다. 2021년도 한국의 주화라고는 하지만 여기 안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까 전에 2부에서 보여드렸던 이 주화도 여기 케이스에서 <laughs> 빼놓은 겁니다. 이렇게 14년도 민트 세트, 그리고 이렇게 민트 세트 21년도 한국의 주화 케이스를 총 3개를 받았습니다.
네, 이것도 뭐 열어보면 이렇게 안에 이 플라스틱 조형물 있고 스펀지 있고 이게 답니다. 이렇게 해서 제 2021년도 주화 모음집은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모두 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중에 2000년도 민트는 제가 따로 영상을 더 자세한 설명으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